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지와 자석이나 동전 그리고 고무줄을 이용해서 전통놀이인 제기차기 할 때 사용되는 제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그럼 우리 제기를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지금부터 선생님이 이렇게 한지 엄청 많이 준비했죠? 이것을 계속 붙여가면서 제기의 틀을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일단 제기 끝에 풀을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여기 끝이 겹쳐지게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는 다시 이 중앙에 풀을 발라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다시 이 중앙에 풀을 발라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는 다시 풀을 발라서 여기와 여기 사이에 붙여줄 거예요. 되도록이면 다른 색깔이 나오게 붙여주면 조금 더 다양하고 예쁜 제기를 만들 수 있겠죠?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이렇게 풀을 발라서 이번에는 여기와 여기 사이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여기도 이렇게 풀을 발라서 여기와 여기 이번에 또 풀을 발라서 자, 무슨 색깔을 붙여줄까요? 이제는 다 색깔 한 번씩 다 써봤나 봐요. 그러면 선생님 마주보고 있는 파란색으로 붙여주도록 할까요? 네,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번에는 풀을 발라서 어디에다가 붙여주면 좋을까요? 네, 여기와 여기 사이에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 나머지 빈 곳들도 다 채워서 붙여주면 좀 더 풍성한 제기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럼 선생님은 나머지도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중간 점검을 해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제기술이 한 요 정도가 되겠네요. 조금 부족한 것 같으니까 선생님 조금만 더 붙여줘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선생님이 한 바퀴 다 이렇게 둥그렇게 원이 될 때까지 이렇게 붙여주었어요. 선생님은 집에 한지가 15cm 한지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반을 잘랐지만 긴 한지가 있는 친구들은 처음부터 길게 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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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면 훨씬 선생님보다 금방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에다가 동전이나 이렇게 자석을 넣어주면 되는데 동전을 넣어주면은 무게감이 있어서 제기가 금방 떨어져서 좋기는 한데 조금 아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맨발에는 절대로 하면 안 되고 꼭 실내화나 신발을 신었을 때 하면 좋아요. 그리고 여기 자석은 한번 이렇게 플라스틱이 싸져 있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더 덜 아플 것 같아요. 하지만 무게감 있게 내려온다는 느낌은 이 동전보다 조금 덜 할 수 있어요. 선생님은 그래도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요걸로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 동전 두 개는 저금통에 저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선생님이 아까 어떤 걸 준비해달라고 했냐면은 이런 고무줄, 그리고 이런 고무줄, 이런 고무줄. 작은 고무줄이 있는 친구들은 작은 고무줄로 해도 되고 조금 큰 거 있는 친구들은 큰 걸로 해도 되는데 큰 걸로 하면 조금 많이 감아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은 작은 고무줄로 하는 것을 추천해요. 그리고 요거 우리 여자 친구들 있는 곳은 다 있죠. 머리끈이에요. 머리끈. 정 고무줄이 없는 친구들은 요 집에 있는 머리끈을 활용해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어디가 밑으로 가게 하냐면은 플라스틱 있는 부분이나 조금 더 안전한 곳이 밑으로 가게 향하게 한 다음에 얘를 이렇게 감싸주세요. 밑으로 가서 가운데로 이렇게 감싸주세요. 그렇죠? 우와! 여러 가지 색깔들이 모이니까 정말 정말 예쁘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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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이렇게 모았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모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모양을 좀 잡아주세요. 이렇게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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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얘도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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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이렇게 모양을 조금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선생님은 고무줄로 감도록 할게요. 한 번 감고 두 번 감고 세 번 감고 이렇게 네 번 정도 감으면 다 이렇게 감겨요. 끝! 벌써 제기가 다 완성이 되었어요. 여기 제기차기가 쉽게 한번 살짝 구겨서 두기만 하면은 돼요. 이렇게 해서 자, 네, 우리 신발 신고 밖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아니면 교실에서 친구들과 대결을 해도 괜찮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전통 놀이의 하나인 제기차기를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제기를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보았어요. 이렇게만 만들어도 정말 멋진 제기를 할 수 있지만 우리나라 전통 놀이인 만큼 여기다가 전통 무늬를 넣어서 조금 꾸며보려고 해요. 자, 짠! 이러한 전통 무늬를 여기다가 꾸민다면 훨씬 더 멋진 제기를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무늬에 이렇게 풀을 발라서 여기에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진짜 신발을 신고 제기를 차러 나가볼까요? 한지가 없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이렇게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신문으로도 제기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신문으로 제기 한번 만들어 출발해 볼까요? 고! 신문을 이렇게 길쭉하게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풀을 준비해서 가운데를 발라 긴 종이를 붙여줄게요. 선생님은 이번에는 단추를 넣어줄 거예요. 단추만으로는 좀 가벼우니까 이렇게 자석을 같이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반대로 할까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감싸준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고무줄로 돌려서 감아주면 끝! 그래서 여기를 조금 이렇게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자, 이제 제기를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한지가 없다고 만들지 못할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종이를 가지고, 이렇게 쓸모없는 종이를 가지고도 우리가 즐거운 제기차기 할 때 쓸 수 있는 제기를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선생님은 좀 전에 자른 신문으로 뚝딱 이렇게 금방 또 제기 하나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는 제기를 가지고 겨울철에 춥다고 집안에만 있을 게 아니라 하나, 둘, 하나, 둘, 혹은 던지고 받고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 제기놀이 해보는 건 어떨까요?